오늘 낮 기온 30도 내외로 오르며 더위가 이어졌는데요. 대기 불안정으로 저녁까지 전라 동부 내륙에 소나기 내리는 곳 있을 수 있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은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오늘과 비슷한 날씨를 보이겠고요. 오후 한때 남부 내륙에 소나기 내리는 곳 있겠으니 해당 지역에 계신 분들은 작은 우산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수도권과 강원도는 낮부터 대체로 맑은 하늘을 드러내겠습니다. 낮 기온은 오늘과 마찬가지로 한낮에는 30도 안팎까지 기온 오르며 덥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기온이 크게 오르며 대기가 불안정해져서 오후 한때 남부 내륙에는 5에서 20mm 소나기 내리겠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자외선 지수도 오늘과 비슷하게 높겠습니다. 전국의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음에서 높음 수준 보이겠으니 외출하실 때는 모자와 양산 등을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동안 비 소식 없이 더운 날들이 이어지다가 목요일에 다시 전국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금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한 차례 비가 온 후 공기가 청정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저녁은 창문을 활짝 열고 실내 환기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